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폴리티코 정치연구소입니다. 저는 신유철입니다. 항상 여러분들께 제가 수집하고 또 제가 분석한 자료들을 항상 건넬 수 있어서, 그리고 건넬 수 있는 창구로 이 폴리티코 유튜브 채널이 활용된다는 점에 대해서 늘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에는 어떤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하냐면요. 이준석에 대한 얘기거든요. 이준석이 요즘 들어서 좌파 매체들이랑 인터뷰를 너무 많이 합니다. 그렇게 할 수밖에 없는 것은 본인의 또 출마와 연관되어 있기 때문이기도 할 거예요. 근데 저는 여기서 걱정스러운 게 뭐냐면, 그가 하는 말이 좌파 매체에서 했던 말이 또 다른 매체를 통해서 재생산되고 있는데, 이준석이 하는 말 대부분, 아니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 백 퍼센트에 가까운 말들이 다 국민의힘을 욕하거나 현 정부를 욕하는 말들입니다. 검색을 해서 보면 좋은 얘기가 하나도 없어요. 이게 정말 국민의힘의 전 대표, 전 당대표라는 타이틀로 할 수 있는 말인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지금 띄워드리긴 할 텐데, 강서구청장 선거에 관련돼서 십팔 퍼센트 포인트 차로 패배할 것이다 라는 거죠. 아니, 어떻게 기본적으로 이런 전망을 하고 있다는 것 자체가, 이 사람은 강서구청장이 국민의힘 소속의 후보가 당선되는 게 싫은 건가? 라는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십팔 퍼센트 포인트 차로 패배한다는 이 근거가 뭐냐면요. 이천이십 년에 국회의원 선거 결과입니다. 이천이십 년도의 국회의원 선거 결과는 말이죠. 윤석열 대통령이 당선되기도 이전이고요. 왜 이 데이터를 쓰는지도 알 수가 없지만 지난 지방선거보다 이전 자료입니다. 왜 이 자료를 들고 와가지고 이렇게 큰 차이가 나니까 패배할 거다라고 단정을 짓는 거죠. 자, 그러면 윤석열 대통령이 당선되고 그 이벤트가 있는 상황에서 가장 최근에 지방선거에서 어떤 결과가 나왔는지도 봐야 되잖아요. 그때 누가 당선됐습니까? 김태우 지금의 국민의힘 후보가 당선됐어요. 왜 그 데이터는 얘기도 안 합니까? 심지어 윤석열 대통령이 집권하고 있는 현 정권 하에서의 선거잖아요. 가장 먼저 있었던 선거. 그 선거에서 이긴 사람이 지금 국민의힘 후보로 나왔다니까요. 그럼 이 국민의힘 후보가 나왔던 선거의 전적을 가지고 분석을 해봐야 되는 게 가장 일 차적인 분석 아닙니까? 그런데 아니래요. 이천이십 년 그 이전의 선거를 바탕으로 해야 된대요. 그 근거가 정말 말도 안 되지만 온갖 매체들이 그걸 가지고 기사를 써댑니다. 그 발언을 가지고 기사를 쓰니까 민주당은 아따 신난다. 역시 우리가 되겠지.
라고 생각을 하겠죠. 이런 게 바로 여론 선동입니다. 너무나도 자연스럽게 선동을 하고 있는데 그 선동이 우리 쪽이 아니라 상대 쪽을 위한 선동인 거예요. 이준석이 그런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있어요. 강서구청장 선거에서 국민의힘 패배를 기정사실화한 뒤에 그러면 어떻게 될 것인가에 대한 발언도 있습니다. 너무나도 당황스럽습니다. 어떻게 그런 전제가 벌써 만들어진 거죠. 선거를 일주일 정도 앞두고 있는 이 상황에서 진 것을 전제로 다음에 국민의힘의 프로세스를 얘기합니다. 정신 나간 거 아닙니까? 이 정도면? 강서구청장 선거에서 지면 원희룡 비대위 체제로 가야 되고 비서실은 사실상 교체해야 되고, 이게 무슨 말입니까? 누가 졌어요 지금? 그러면 이겼을 경우에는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왜 그런 얘기는 한마디도 안 하죠? 또 어떤 얘기들을 하냐면요, 이재명의 구속영장 기각으로 애초에 뭐라 그랬습니까? 한동훈 장관에 대해서 탄핵이 나올 것이다. 그 예언했었죠. 그 예언 맞았습니까? 틀렸습니까? 이번에는 뭐라 그러냐면 말을 좀 바꿔서 한동훈 장관의 이 탄핵을 주머니에서 꺼낼까 말까 이거 가지고 밀당 장난을 할 것이다 라는 얘기를 합니다. 예언이 틀렸으면 틀렸다고 인정하고 다른 예언을 하든가 해야지. 아직도 자기 마음속에서는 한동훈 장관에 대한 탄핵이 남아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저기 나와가지고 그런 얘기를 하죠. 이런 얘기를 하고 다니는 게 국민의힘 전 당대표라는 사람이래요. 자, 또 있습니다. 아니, 같이 연관적으로 검색되는 말들이 너무 많아요. 지금은 공산주의 전체주의가 아니라 용산의 전체주의랍니다. 하는 말들이 너무 가관이에요. 자기가 생각한 게 이미 이루어졌고 그 이후로 자기가 어떤 식으로 국민의힘을 이끌어가야 될까에 대한 생각들이 항상 머릿속에 지금 있는 것 같습니다. 전체주의라니요. 민주당에 더 어울리지 않습니까? 전체주의를 위해서 그거에 반기를 든 사람을 숙청해 나가고 실제로 사퇴해서 새로 뽑고 이런 모습들이 현실에서 보여지고 있는 곳이 어딥니까? 지금 민주당의 모습이 그렇습니다. 그 전체주의 때문에 의견이 맞지 않는 사람들을 숙청해 나가고 있잖아요. 왜 그쪽으로는 그런 것들이 안 보이는 거죠? 그들이야말로 공산 전체주의를 만들어가고 있는데 왜 항상 아군이 잘못됐다고, 우리 편에서 뭔가 잘못이 있다고 라고 말을 할 수밖에 없나요? 정말 정말 상대, 적군 이쪽에다가는 어떻게 말 한마디도 못합니까? 실제 거기는 지금 전체주의 상황에서 실제로 숙청이 이루어지고 있는, 피바람이 불고 있는 곳이잖아요. 그쪽에다 대고는 한마디도 말을 못합니다. 예언을 하더라도 국민의힘이 잘못될 것이라는 예언만 하고 예측을 하더라도 국민의힘이 실패할 것이라는 예측만 하고, 그 가져다 쓰는 데이터는 지금 현 정권이 있지도 않았던 시기의 것을 갖다 쓰고, 지금 이준석이 여러 매체에 나와서 하는 일들이 다 그렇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검색해 보십시오. 이준석하고 검색을 하면 어떤 것들이 나오는지 아주 아주 당황스러운 답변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러지 마시자고요. 이 시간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